다음 원에서 x의 값을 구해라. 수직으로 여기 현에다가 원의 중심에서 수직으로 현에다가 내리면 이것과 이것은 같다. X는 8. 원의 중심에서 현에다가 수직으로 수선을 내리면 이것과 이것은 같다. 11이면 여기도 11, x는 22. 원의 반지름을 구해라. 뭐지? 수직. 수직이고 현을 반으로 갈랐어. 그러면 여기 어딘가에 원의 중심이 있다는 얘기니까 36이면 이게 반하면 수직이고 현을 반으로 나눴으니까 여기 중심에 어딘가 있고 다 합치면 28이니까 반지름은 14. 그림과 같이 반지름 길이가 9인 원 O 중심에서 AB, AB 현에 내린 수선의 발 H, OH가 4다. 4다. 선분 길이 구해라. HB, H랑 B, H랑 B. 9의 제곱 빼기 4, 46, 65의 루트, 65의 루트면 5 곱하기 14, 이거면 그냥 루트 6, 65, 루트 65. AB는 이거의 두 배니까 2 루트 65. 어떤 현의 수직, 중심에 수직 내렸으면 이거랑 이거랑 같으니까.
원 O에서 x의 값을 구해라. 원 O x. 이게 삼각형이고 이게 10이고 6이니까 이거는 10의 제곱 100 빼기 6의 제곱 36에 루트 씌우고 64의 루트 88 64. 그럼 얘는 8. 그럼 x는 2배니까 16. 20이고 이게 반이 돼야 되니까 여기는 10, 1대 1대 루트 2, 10 루트 2. 원의 중심에서 수직으로 내리면 얘가 반쪽이 된다. 현의 반이 된다. X를 구해라. 반지름이 9라고 돼 있는데 그러면 반지름이 9니까 이거 반지름이니까 이것도 9. 여기는 5. 그럼 이거는 9, 9, 81 빼기 5, 25의 루트. 그리고 x는 2배니까 곱하기 2. 56인가요? 8, 7, 56. 4, 2, 7, 2 루트 14, 4 루트 14. X를 구해라. 요렇게 하고 반지름이 오니까 여기도 5. 그리고 이거 반이니까 여기는 4. 그럼 x는 25 빼기 16의 루트 5, 9, 3인가요? X는 3. 원의 중심에서 현까지의 거리와 현의 길이. 원의 중심에서 현에 수직으로 내렸는데 이 수선의 길이가 같다. 수선의 길이가 같으니까 요게 7cm면 x도 7cm. 이렇게 삼각형 만들면 반지름 같고 여기 수선 같고 직각이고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합동이니까 여기랑 여기가 길이랑 같다. 또 여기랑 여기도 길이가 같다. 그래서 이게 7이면 여기도 7이다. X가 현이다. 10이고 수선의 발을 내렸는데 여기 수선이 2다. 그럼 똑같은 현이 10이니까 여기도 X도 2다. 똑같이 수선의 발이 3이고 현이 10이다. 그럼 여기도 10이다. 근데 수직이니까 반쪽이다. X는 그러면 6이다. 여기가 16이고 여기 반쪽이 8이다. 그럼 이걸 합치면 여기도 16이다. 그러면 수선의 발이 7이니까 여기도 7이다.
원운에서 x의 값을 구해라. 수직이고 수직이고 똑같이 수선의 발이 5다. 그럼 이 현과 이 현의 길이는 같다. 해서 여기가 13이고 여기가 5니까 이 반쪽은 13의 제곱 169 빼기 5의 제곱 25 거기에 루트 거기에 곱하기 2 144, 144는 12, 12 곱하기 2는 24. 이 총이 24니까 x도 24. 4, 4, 6. 반지름이 6이네. 그러면 이 반쪽의 x는 구해라. 이거 반쪽만 구하면 되니까 6이고 4. 6, 6, 36 빼기 4, 4, 16. 루트 20, 20은 2루트 5. X를 구해라. 반지름을 구해라. 여기가 9고 여기가 10이고 요렇게 하면 이게 반이니까 여기가 9고 x가 여기고, 그러면 이게 x가 빗변이 되니까 12의 제곱 144 더하기 9, 9, 36의 루트를 하면 x 반지름이 나오지. 이렇게 구하는 건 아닌 것 같아. 이거랑 이거랑 이게 9면 이게 10, 18. 그럼 이것도 18. 그럼 이거랑 이거랑 같다. 그러면 근데 반지름은 안 보여주는데 결국 이렇게 구해야 되는 건가? 170, 189 곱하기 20, 4 곱하기 5, 6 루트 5. <clears throat> 맞겠지 뭐. X, X, X를 구해라. 얘를 구해라. 반쪽이니까 7, 9, 9, 81, 7, 7, 49, 루트 10, 32인가?
32는 16 곱하기 2, 4루트 2. 오른쪽 그림 원에서 A, B, O, M, C, D, O, N, A, M, D, N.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반쪽을 했는데 이것과 이것의 길이가 같다. 그러면 이것과 이것의 길이도 같다. 결국 이것과 이것의 길이는 같다. AB와 CD, AB와 CD는 같다. OM과 ON, OM과 ON 이게 길이가 같으면 얘도 같으니까 같다. AB 이걸 뭐라고 부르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것과 CD 이것의 길이는 같지. AB, AB와 AC, AC는 어딨냐? AC, 아, 이건 아니고 삼각형 OAB, O, A, B 삼각형을 만든 걸까? 이렇게 OCD, OCD 삼각형 같지? 같겠지? 빗변 같고 높이 같고 반지름 같고 똑같은 거지. 똑같지? 똑같겠지. 각 AOC, AOC 이 각과 BOD 이 각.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 자체가 이렇게 서로 비껴 있으니까. 보자. 8, 22 cm, cm, 루트 65, 루트 16, 20, 16도 2, 4루트 14, 3, 7, 2, 6, 7, 7, 2, 6, 7, 24, 루트 5, 15와 4루트 2. 이건 뭐 계산 잘못했고. 기역, 니은, 디귿, 미음. 맞고. 보자. 뭘 잘못했나. 보자. X. 그러면 반쪽이니까 이게 12라고 했고 라고 했고 12와 9 제곱 제곱 더하면 180. 그러면 3제곱 2제곱 6루트. 뭐가 잘못됐지? 지우개가 없네. 지우개가 없네. 곱하기 나누기 진짜 어렵네. 180은 맞아. 12 곱하기 12가 144가 아닌가? 24, 12 맞는데. 에이? 9, 9, 81이네. 81. 36 어디서 나왔지? 이런. 225입니다. 225. 225는 15 곱하기 15를 해볼까? 75에 15, 225. 그러면 답은 15. 15 곱하기 15, 75, 15, 5, 2, 2, 225. 15. 276번 15. 땡. 끝.